신뢰를 쌓는 데는 수개월이 걸리지만 잃는 데는 단 1초면 충분하다. 한 번의 실수로 관계가 무너진 적이 있습니다. 보고서 마감일을 놓치고 이렇게 말했죠. 상황이 좀 꼬여서요. 그 한마디가 모든 걸 무너뜨렸습니다. 실수보다 더 큰 건 변명이었으니까요. 그 후로 상대는 나를 믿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석 달 뒤 신뢰는 다시 돌아왔습니다. 그때 배운 건 단 하나였습니다. 신뢰는 감정이 아니라 기술로 회복된다는 것. 첫째, 실수를 즉시 인정한다. 변명하지 않겠습니다. 둘째, 구체적인 수습안을 낸다. 내일까지 새 보고서 완성하겠습니다. 셋째, 90일 동안 일관되게 지킨다. 회의, 마감, 약속 한 번도 어기지 않는다. 신뢰는 말로 쌓이지 않습니다. 작은 행동이 쌓여 믿음이 되고 그 믿음이 다시 문을 엽니다. 변명은 벽을 쌓고 인정은 문을 연다. 잃은 신뢰는 미안함이 아니라 책임, 행동, 일관성으로 돌아옵니다.